계속되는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떠한 모습으로 증거되며 나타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우리 시간에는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이 알고 있는 천사보다 월등하게 뛰어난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모세보다 다른 선지자보다 우월하신 분임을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는 모세보다 월등하게 뛰어나신 분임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여러분, 모세가 어떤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이 되어질까요? 유대인에게 있어서 모세는 정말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 다음으로 정말 신의 반열에 오를 만큼 유대인들에게는 모세는 탁월한 사람으로 기억되어졌습니다. 모세는 유일하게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었던 사람입니다. 또한 율법의 진수인 십계명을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에게서는요, 이 모세는요, 얼마나 대단하고 위대하며 존경할 만한 사람인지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히브리서 저자는 그런 모세의 탁월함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인도한 이스라엘의 그 실패를 증거로 제시합니다. 모세가 인도한 이스라엘 백성 광야 일 세대가 다 광야에서 죽지 않았느냐? 그들 모두가 광야에서 죽고 다시금 그 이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모세의 인도는 결국은 실패한 인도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모세에 대한 사역 및 인격의 우월성은 훨씬 뛰어나다는 사실을 반증하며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합니다. 우린 여기서요, 첫째, 성도가 신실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능력을 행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는 단지 사람일 뿐이에요. 아무리 기억 속에 좋은 기억으로 좋은 능력을 행하는 사람으로 기억된다 할지라도 그는 사람일 뿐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둘째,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진정한 성공이 보장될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모세의 유, 유, 유능한 그 지도력을 통해서 광야 여정을 걸어갔지만 매번 부딪히는 어려움과 그 고난 속에서 모세도 좌절하기도 하고 낭망하기도 하고 분을 내기도 하고 성을 내기도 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인간의 본연의 모습들이 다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결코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온유하게, 언제나 그리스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우리 주님은 그렇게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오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오늘 말씀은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에 관한 교리를 적용하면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성도들에게 이 대제사장을 깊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이 대제사장, 대제사장이 어떤 분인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라고 하면서 그들을 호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예정에 따라 영원한 안식에 참여하도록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너희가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에 부름을 받은 그와 같은 성도로 세워졌다면 내 말을 들으라. 따라서 구별된 성도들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며 영원한 천국의 시민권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거룩한 부름 앞에 세워진 성도라면 그것이 우리의 삶의 영역 속에서 천국의 자녀다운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바른 성도의 삶의 자세이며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바른 성도의 삶의 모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형제라고 하는 것은요, 나의 형제가 될 뿐 아니라 그리스도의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성도에 대하여 형제가 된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 한 형제, 한 자매가 되어진 것입니다. 거룩한 형제들이라 말한 이 거룩하다는 말은 단순한 칭호 고백이 아니라 심령과 생활로 실제 우리의 삶이 거룩하다는 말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형제로, 거룩한 자매로, 거룩한 공동체로 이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교회 속에 우리만 거룩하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동일하게 거룩한 모습으로 그 삶이 보여지고 우리의 삶의 행위가 예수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 거룩함 앞에 우리의 삶을 날마다 날마다 증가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삶을 사는 성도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성도의 모습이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거룩한 형제의 삶이죠. 이것은 은혜의 수단과 은혜의 성령의 참여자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형제가 되었다는 것, 하늘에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었다는 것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 속에 들어와서 성령의 참여자가 되므로 진정한 성령의 이끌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변화되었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는요, 하늘로부터 내려온 은혜입니다. 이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거예요. 땅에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늘의 은혜로 그들을 부르셔서 그들을 세우셔서 그 하늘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그 은혜 속에서 그들은 하늘나라의 삶을 소망하며 이 땅에서 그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히브리서 저자가 말합니다. 사도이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두 가지의 큰 맥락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다시금 전달합니다. 어떤 분인지 구체적으로 말씀하는데 여기에는요, 그리스도의 이중 사역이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요, 사도라는 것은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계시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하나님의 뜻을 인간에게 전하는 자, 사도로서의 역할을 우리 주님은 계시자로서 감당을 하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 대제사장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 인간의 연약함을 돕는 중보자의 역할을 우리 주님께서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계시자로서 다시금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아뢰는 중보자로서 역할을 감당하시며 우리에게 유일한 희망의 구원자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요, 그들이 그리스도를 다음과 같이 생각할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합니다. 먼저는 우리의 신앙 고백의 사도로서, 즉 우리의 고백하는 믿음과 소망의 계시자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에게 믿음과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고, 두 번째, 사도로서뿐만 아니라 대제사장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의 속죄와 중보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용납될 수 있는 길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는요, 우리에게 메시아로 오신 분입니다. 메시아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구원자 아니십니까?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영원한 메시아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치유자로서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 우리의 육체, 우리의 모든 삶의 부분들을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함으로 나아갈 수 있을 때 우리 주님은요, 우리의 그와, 그와 같은 시간들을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고 고쳐주시는 그와 같은 주님으로 우리 가운데 남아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높고 영광스러운 명칭을 지니신 분에 대해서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어떠한 임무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공급자요, 완성자로서 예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어려운 것 아닙니다. 우리 성도로서의 임무는 그와 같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온전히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 삶을 살면 된다는 것이죠. 심지어 거룩한 형제들 혹은 하늘의 부름에 같이 참여한 자들이라도 그리스도를 더욱 진지하게 생각하기 위하여 서로 격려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면서 함께 예수를 바라보자, 함께 예수를 깊이 생각하자, 함께 예수를 향하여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가자. 이 공동체 속에 이와 같은 연합들이 일어나기를 우리 주님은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훌륭하다는 성도들도요, 그리스도에 대해서 좀처럼 생각하지 않으며 너무나 소홀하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우리 가운데 명령하는 거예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 매일 일정한 시간, 일정한 기간 동안 하나님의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그 인격과 가르침과 사역을 날마다 묵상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매 순간순간마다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내게 주신 이 모든 삶의 시간 속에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나를 통하여 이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만들어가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날마다 묵상하며 기억하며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요, 대체로 예수님, 예수님에 대한 묵상을 잊고 살 때가 참 많잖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바쁘다는 것 때문에, 바쁜 일과 때문에 때때로 예수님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바쁘게 움직이는 현대인의 삶을 살다 보면 미처 정신 차릴 여유조차 없다 보니 어느 순간 예수님을 잊어버린 채 우리 하루의 시간들을 그냥 훌쩍 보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에 대한 묵상을 소홀히 한다면 우리는 깊은 영적 진리를 이해하지 못할 뿐 아니라 세상의 조류에 휩쓸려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왜 성도가 하나님 앞에 바른 의를 세우지 못할까? 왜 성도로서 삶을 살아가면서도 왜 하나님 앞에 바른 의를 증거하지 못할까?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시간들이 우리의 삶의 시간에서 자꾸만 멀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시간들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많은 사람들이요, 복음을 접하지 못하기 때문에 참선이나 명상이나 마음 훈련을 통해서 동양의 종교들의 관심을 요즘은 많이 가지고들 있다고 합니다. 세속주의, 물질주의, 합리주의에 실망을 느낀 많은 젊은 세대들이요, 이 신비주의 동양 종교 사상에 서서히 빠져드는 경우들이 지금 많다고 합니다. 이방 종교 지도자들의 가르침을 설판다는 매체 광고가 얼마나 많이 떠도는지 몰라요. 구원파의 광고, 심지어 신천지의 이단 집회 광고가 버스 광고를 통해서 옥외 광고 게시판을 통해서 지금 대구 땅에서도 얼마나 많이 지금 알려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들을 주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도시 곳곳에서 전도하고 사람들을 회유하려고 애를 쓰죠. 심지어 저희 교회도요, 매달 두 번씩 신천지에서 또 제칠일 안식교에서 많은 책들을 보내주면서 자신들을 믿으라고, 교회 전체가 돌아서라고 말하는 엄청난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단이나 뉴에이지라는 이방 사상은요, 대중문화를 등에 업고 깊이 우리 가운데 뿌리 내려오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이러한 사상이나 종교에, 종교에서 행하는 명상을 통하여 초월적인 경합을 느끼면서 그것이 되게 평안하다, 너무 좋은 것 같아라고 빠져드는 많은 젊은 청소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중문화 속에 만연되어 있는 이와 같은 이방 종교의 본질은요, 유일하시고 참되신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이 모든 문화를 통한, 여러 가지 많은 종교를 통한 우리 속에 파고드는 이 모든 것들은요, 간교하고 음탕한 사단의 계략이 그 속에 분명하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묵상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그러한 삶의 묵상이 되어야 한다라고 늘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지 단순히 되풀이하고 외우는 그런 이교도의 헛된 주문처럼 그렇게 외우고 그렇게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수년간 수십 년간 믿어도 우리 속에 고백되어지는 사도신경의 고백과 믿음의 고백이 어쩌면 하나의 주문처럼 외워지는, 이렇게 외우다 보면 무언가 은혜가 임할 거야 라는 막연한 기대 속에서 그렇게 우리가 주문, 주문을 외우듯이 하나님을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야지 동방의 선지자나 이교적인 그 대상을 묵상해서는 안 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도이며 우리의 영원한 구주로 하나님의 보좌에 나아가신 제사장이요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변함없으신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그분께 우리의 마음을 다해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것을 우리 가운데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우리의 신앙 고백의 사도요 대제사장으로 생각하며 따라야 하는 근거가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먼저 그리스도의 충성심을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면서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는 모세가 온 집에서 한 것처럼 자기를 세우신 분에게 신실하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모세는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기에게 맡겨진 직책에 진실하게 신실하게 그것을 수행했으며, 그리스도는 신약에서 그와 같은 신실함을 이 땅 가운데 보여주었음을 비교해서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설득력이 있는 논증이기도 하죠. 모세가 행했던 사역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비교하면서 모세는 단순히 자기의 집과 자기의 공동체에 국한되어 이 사역들을 감당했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이 모든 인류를 향한 사역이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와 그리스도의 충성의 대상의 상이함을 성경은 분명히 우리 가운데 비교하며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는 자기를 세우신 이 곧 인간 구원을 위하여 중보자와 제사장 직분을 맡기신 성부 하나님께 충성을 했다면, 모세는요, 하나님의 온 집 곧 하나님이 지으신 광야 교회에 충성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모세는 오실 그리스도의 예표적 사역자이며 구약 이스라엘과 신약 교회는 본질상 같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그리스도의 뛰어남과 영광이 모세보다 훨씬 크다는 것을 그 비교를 통해서 오늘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모세보다 더 큰 영광을 받으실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가 모세가 섬기던 교회를 지으신 분이며 그 교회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이죠. 모세는 광야 교회를 지은 것으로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는요, 그 교회를 지으신 이의 머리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지으신 분이며 모세가 지은 집을 그 일부에 해당되는 것이죠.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는 이 집의 설계를 그리시고 재료를 준비하시고 교회 형태를 이뤄놓으신 완전한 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이 집을 통합하시고 하나님의 집의 진정한 영광이신 자신의 몸을 이곳에 두심으로 그 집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영광이 되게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 모세와는 비교가 될 수 없는 존재라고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말씀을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는 이 집의 건축자일 뿐만 아니라 이 집의 주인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단지 이 집의 충실한 하인일 뿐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는 이 교회를 통치하시고 합법적인 주인이 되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모세보다 더 영광을 받으셔야 하며 더 큰 관심과 존경, 존경을 받아야 할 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말씀을 사도 자신과 모든 진실된 성도들에게 적용을 시켜주는 것이죠. 육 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그의 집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는요, 이 집을 구성하는 사람들의 특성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소망과 소망의 담대함과 사랑을 끝까지 견고하게 잡고 있으면, 즉 그리스도의 진리 위에 잘 세워가야 할 뿐만 아니라 끝까지 견고하게 우리의 믿음의 그 시간들을 견고하게 지켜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그의 집이 어떤 의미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혹은 성도 개개인이 모여 이루어지는 교회를 통칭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본절은 하나님의 집이 세워지기 위해서는요, 성도에게 소망과 지속적인 신뢰와 끈질긴 인내가 필수적으로 나타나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그의 집에 거하기 위해서, 그의 집에 거하는 공동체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마음속 깊이 복음의 진리를 간직해야 그가 그의 집에 속할 수가 있는 거예요. 또한 진리의 근간 복의, 복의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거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간직한 진리를 자랑스럽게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나 혼자 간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진리에 대하여 우리가 고백하고 선포하고 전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백하는 것과 일치한 삶으로 우리는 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낼 수 있을 때 그의 집에 속한 자가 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우리의 지체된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교회, 거룩한 교회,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거룩한 비전이 이 땅 가운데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우리 모두 더 깊이 예수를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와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날마다 예수를 생각하고 예수를 묵상하며 예수님 주시는 그 생명의 길 속에서 내가 어떻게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를 믿는 것 아니에요. 목사의 말씀은 대언자의 말씀일 뿐이지 그것은 실수될, 실수고 실수가 나올 수 있는 말씀이고 사람이기 때문에 때와 또한 넘어질 수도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교회들 속에서 얼마나 목사가 우상화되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 목사가 성도들을 억누르고 자신의 어떤 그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성도들을 이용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바른 교회, 바른 성도, 건강한 하나님의 집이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 모두가 같은 공동체의 자리에서 저마다에 주어진 그 사명들을 감당하며 함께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묵상하며 그 믿음의 바른 진리 앞에 이 터를 세워가는 것이 진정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바른 성도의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저자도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모습 속에 너희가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며 너희가 생각하는 모세와 예수님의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비교하여 말씀하면서 지금 우리에게 참 구원의 하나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너희 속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내가 믿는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 내가 생각하며 바라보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의 삶 가운데 내가 얼마나 주님을 묵상하며 그 말씀 앞에 주님을 나의 교회의 머리로 생각하며 그 지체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 뜻에 순종하며 살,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나의 삶의 시간 속에 얼마나 나의 삶의 고백이 삶과 일치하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바르고 건강한 신앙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을 때 진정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속에 더 큰 은혜의 기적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 가지시고 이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주님을 묵상하며 이 한 주간의 삶 속에 내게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시며 이 한 주간도 기쁨의 시간들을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